난 고양이입니다. 야옹. 난 사람이 아닙니다. 야옹. 아무도 없습니까? 아무도 없네.
전 개새끼입니다. 멍멍. 전 사람이 아닙니다. 멍멍. 아무도 없습니까? 아무도.
아무!
아! 형님입니까?
아무!
강 건너 시험이 족보짓한다. 아무!
새벽조 안 서는 놈은 저승이 문 밖이다. 아오! 아오! 아! 무사히 살았구만.
형님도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그쪽 길은 어떻습니까?
인민군이 쫙 깔려서 걸리면 죽겠구나 싶었지.
길에도 이래야 온 거 보니끼니 안 걸렸구만요.
걸렸어.
걸렸습니까?
딱 걸렸지.
딱 걸렸는데 어떻게 잘 빠져나왔습니까?
다 내 미모 때문이지.
형님, 미모 때문입니까? 형님도 참, 이 시기에 농담도 참!
농담인데 네가 너무 웃으니까 화가 난다. 내가 지금은 이래도 소시적엔 정말 미모했는데 자는 잘 모르겠지만 왼수가 내 미모에 반해서 결혼한 거니까.
서방님이 그랬습니까? 하긴 서방님이 가끔 눈깔이 이상해질 때가 있긴 합니다.
싸우자는 거냐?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그래, 그건 그렇고 자네 쪽 길은 어땠어?
국군이 쫙 깔려서 걸리면 죽겠다 싶었습니다.
어휴, 그래도 이렇게 온 거 보니까 안 걸리고 잘 왔구만.
걸렸습니다.
걸렸어?
딱 걸렸습니다.
뭐 너도 미모 때문에 잘 빠져나왔다고 하려고?
아니, 형님 농담이 하도 웃겨서 저도 해보려고.
창조적이지 못한 년. 아이고, 그건 그렇고 이 소치나 좀 내려놔라. 안 무겁냐?
아, 손? 아, 어쩐지 무겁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깟 솥은 뭐하러 짊어지고 온 거야? 밥해 먹지도 못할 텐데.
그깟 소치라니? 소치의 중요성 모릅니까? 자고로 소치라 함은 삼국시대 이전 발견한 것으로 저절로 밥이 되어 모든 군사들을 먹임으로써 예전부터 솥은 힘의 상징으로 인식되어 전쟁의 승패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고급 천황조에서
유식해서 좋겠다. 누가 양반 가문 아니랄까봐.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유식함이 몸에 배어있는 걸 어떡합니까?
똥 싸는 소리 하네. 전쟁 중에 양반이 뭔 소용이고 유식이 무슨 소용이냐. 총 맞으면 다 똑같이 죽어 나자빠질 몸인데. 아, 그리고 솔직히 무식한 것들은 전쟁 같은 거 일으키지 않아. 다 잘난 놈들이 더 잘나 보이려고 전쟁 일으키는 거지. 안 그래?
무식한 줄 알았더니 형님이 더 유식해 보입니다.
어, 응? 네, 내가 왕년에 서울에서 알아주는 기생이었어.
기생이었습니까?
그럼 내가 시서와 예의서에 다 할 줄 아는 보기 드문 기생이었다고. 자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요 발가락으로 가야금을 이렇게 하면 황새가 날아와 춤을 춘다고.
춤을! 형님, 구라 아닙니까?
아이씨, 못 믿어! 왼수가 나한테 뭘로 넘어온 줄 알아?
아깐 미모라더니 발가락입니까?
이 발가락은 연주한 거고 내 시야 시.
형님이 시도 읊을 줄 압니까?
그럼
그럼 아는 시 하나만 읊어줄 수 있습니까?
뭐 내가 하나만 못할 줄 알아? 님은 갔습니다. 사뿐히 지려밟고 갔습니다. 연변의 약산 진달래꽃 지려밟고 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 백마 타고 오는 주인이 있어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어리다 뿌리어리다.
아, 그런 시가 있었습니까? 뭔가 장동산 것 같은
이게 이따 솥은 진짜 가지고 갈 거야?
이씨! 서방님한테 가서 따뜻한 밥 해드려야지요.
언제 도착할 줄 알고?
언젠간?
그 언제가 도대체 언젠데?
언젠간 먹지 않겠습니까? 씨부랄 밥도 맘 편히 먹을 수 없는 세상이라니 썩을 놈의 세상. 그래, 내가 미친년이지. 이깟 솥이 뭐 그리 중요하다고 내 몸 아프게 힘들게 메고 왔단 말이야. 썩을 놈의 세상, 썩을 놈의 전쟁! 아무래도 사람들 다 죽고 싸울 놈도 싸구리 없어지면 그때서야 끝날 거야. 아이고 내 배자야. 아이고.
그래, 그건 자네 말이 맞아. 이 썩을 놈의 세상. 아니, 우리 마을만 해도 그래. 그 좁아 터진 마을에 국군 인민군으로 나눠져가지고 싸우고 있는 게 말이나 돼? 그래, 잘 가져와서 손.
고맙습니다, 형님. 형님 칭찬 들으니까 기운이 납니다.
그래, 이 솥에 산밥이 찰지고 맛나긴 하지.
솥뚜껑을 열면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주걱으로 밥을 이리 뒤집고 저리 뒤집으면 찌찌찌 소리가 나며 잘진 밥을 한 숟가락 떠서 서방님 먹여주면.
아이 씨부랄 놈. 아니, 자네랑 그렇게 다정하게 있었단 말이지?
형님은 갑자기 저라치고 그럽니까?
아, 열받아서 그래. 나한테는 그렇게 쌀쌀맞게 굴더니 자네랑은 그렇게 다정했단 말이지?
잠은 형님이랑 자지 않았습니까? 그거면 됐지 뭘 더 바랍니까?
잠만 잤어.
저도 다정만 했습니다.
아유, 씨나 뿌리고 갈 것이지.
내일은 내일은 했습니다.
이놈의 전쟁은 왜 터져가지고
오늘은 오늘은 하고 기대만 했습니다.
화장실에서만 싸대고.
그나마 작은 희망도 사라졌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인 거 아니야?
찾아야죠. 우리 서방님 찾아야 합니다.
찾아야지. 찾아서 이놈을 묶어놓고 대를 이어야지.
다음은 저입니다, 형님.
당연하지. 이렇게 의기투합하는 것도 오랜만이구만.
처음입니다.
처음인가?
아, 그게 뭔 상관입니까? 형님이랑 제가 의기투합했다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 아우. 미래는 우리에게 달려있어.
커다란 사명감이 느껴집니다.
어떠한 고난이 와도
죽음의 가시밭길에 놓여있다 해도
자네와 힘을 합쳐
형님과 힘을 합쳐
왼수를 꼭 찾고야 말겠어.
서방님을 꼭 찾을 겁니다.
일어나세! 아우!
전진합시다, 형님!
아야, 우리 여기 들어온 지 얼마나 됐지?
여러 날 된 것 같습니다.
무슨 폭격이 우리가 나가려고만 하면 시작되냐?
그러게 말입니다. 총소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 전쟁은 누군가의 장난으로 시작된다 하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말을 했는데?
누군가는 말했을 겁니다.
그 누군가가 누군데?
그 누군가가 누군지 알면 누군가라고 말했겠습니까?
누군가가 말했다니까 그 누군가가 누군지 알고 싶어서.
알면 뭐합니까?
알면 그 누군가한테 누가 전쟁이란 걸 일으켰는지 물어보려고.
그래서 누군가를 알면 뭐하려고 그럽니까?
싸다구로 한방 날려줘야지. 너의 장난으로 난 굶어 죽게 생겼다 하면서.
형님만 그렇습니까? 저도 굶어 죽을 것 같습니다.
아우.
네, 형님.
우리 굶어 죽으나 폭격에 맞아 죽으나 매한가지지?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럼 나가서 뭐라도 찾아봐야 하지 않을까?
재수 좋으면 산나물이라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 재수 좋으면 칡뿌리나 고구마 같은 것도 찾을 수 있겠지? 그래, 그럼 아우가 나가서 좀 찾아봐.
형님은 뭐하고 제가 나가됩니까?
내가 형님이잖아.
생긴 건 제가 더 예쁩니다.
세상은 생긴 걸로 사는 게 아니야. 누가 먼저 머리를 올렸느냐 그걸로 결정하는 거야.
누가 그런 결정을 했습니까?
누군가는 했겠지.
그 누군가가 누구입니까?
누군가가 누군지 알면 내가 누군가라고 말했겠어?
생각해보니 전쟁을 일으킨 것도 그렇고 사람을 상하관계로 나눈 것도 다 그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런 누군가를 족치면 우리가 굶을 일도 사람들이 죽을 필요도 없을 겁니다.
좋겠네. 큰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아우가 좀 나가서 찾아봐. 그래.
근데 뭔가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찌뿌리! 고구마! 아우, 인연이 멍청한 거지. 아이씨. 근데 배고파 죽을 것 같네. 이 썩을 놈의 그 아니 고추장에 비빔밥을 해가지고 된장찌개랑 먹고 싶다. 아유, 아유 진짜. 그래도 왼수놈이랑 밥상에 걸쳐 앉을 때가 좋았지. 아휴. 뭐야? 어디서 음식 냄새가 나네? 이게 웬 진수성찬이야? 오랜만에 삶을 달라 보네. 생선도 있고 전부치. 아, 오늘 뭐 잔치하는 날인가?
형님!
아이씨. 아이씨. 내 닭다리. 아, 저 썩을 년. 아, 저 인생에 도움이 안 돼.
형님! 이것 좀 도와주시라요.
너 때문에 내 닭다리 못 먹었잖아.
뭔 소리입니까?
여기 닭다리. 아니야. 너 헛것을 봤나 보네. 그래.
헛소리하지 마시고 이것 좀 도와주시라요.
그래. 이게 어디서 난 상자야?
일단 옮기자요.
그래. 이게 어디서 난 거야?
여기서 조금 지나보니 또 다른 동굴이 있지 않겠습니까? 계속이 뭐 동굴이디 하고 들어가 보니끼니 웬 두 시체가 이 상자를 껴안고 있는 기야요.
그랬구나.
계속이 상자디하고 가져온 기야요.
그래, 그래. 시체는?
그렇지 않아도 상자 뺐는데 죽는 줄 알았쇼. 어찌나 두 손을 막 잡고 꽉 껴안고 있는지.
그래서.
길에서는 뭐 길에서입니까? 발로 팍!
어머야.
미니끼니 한쪽에 처박히더만요.
너무한 거 아니야?
죽은 놈은 말이 없다. 모릅니까?
무서운 년.
형님도 참 뭐 그런 죽은 놈들한테 신경을 씁니까? 이건 결코 이 상자나 열어보자요. 혹시 알을까? 밥이 나올지 아니면 떡이 나올지.
먹을 거라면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게 말입니다. 상자도 열려있는 것 같고. 그럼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잠깐만!
왜 그러십니까?
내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맞아! 이런 상자 안에서 폭탄이 나왔어!
길었습니까?
그렇다니까? 국군이고 인민군이고 다 이런 상자 안에서 폭탄이 나왔다니까!
길에도 이건 미제 것 같은데?
미제하고 다르겠어? 그놈이 그놈이고 이놈이 이놈이지. 남자들이 말이야, 여자들만 보면 침이 질질 흘리잖아.
아유, 이거랑 이거랑 같습니까?
뭐가 다른데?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가 다른데?
다른 거
뭐가?
맞습니다. 형님 말대로 같습니다. 더러운 놈들.
그러니까 이건 폭탄이야!
근데 상자 연다고 터지겠습니까?
터질 수도 있지.
확률은 반반입니다. 어차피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갑자기 비장해지고 그러냐?
형님!
어.
비록 형님과의 사이에 지아비를 한번 두고 아웅다웅 다툰 적도 있었으나 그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입니다.
에이씨, 인연은 인연이지.
우리가 시대를 잘못하고 나서 지랄 맞고 고생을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 가는 길에 형님과 함께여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네가 해서 생략하지만 나머지 반은 내가 채우도록 하지. 서로 합쳐서 완전 다행이네.
형님!
아우! 아!
형님과 제가 같이 하는 겁니다.
어? 아우가 내가 같이 하는 거야? 예!
하나, 둘, 셋!
터지는 소리 안 들렸지?
소리가 들렸으면 벌써 죽었디요.
그래도 안심하지는 마. 천천히 터지는 폭탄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폭탄이 있습니까?
뭐 없다고 장담할 수 있어?
없다고 장담할 수 없지만 천천히 터지든 빨리 터지든 죽는 거 똑같지 않습니까?
어? 아우 말이 맞긴 맞네.
지금 생각났습니다.
뭐가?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했던 결심, 우리의 완벽한 다행이네를 외쳤던 외침.
우리가 외쳤어?
형님,
어? 또 비장하고 그러냐?
내래 죽어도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갑자기 그게 터진 줄 알았잖아.
형님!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폭탄 없어?
쓰레기가 잔뜩 있습니다.
어? 그래도 다행이네. 터져서 죽을 리는 없잖아.
뭐가 당입니까? 지금 우리 굶어 죽는 거 기억 안 나십니까?
기억나기 시작하니까 배고파 죽을 것 같네.
아무래도 그 두 놈이 다 처먹은 것 같습니다. 돼지 같은 놈들. 이 많은 걸 다 처먹다니 누군가를 위해 조금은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건 아우 말이 맞아. 이 시궁창에 얼굴만 빠져 익살 놈들.
벼락 맞아 죽을 놈들.
똥통에 빠져 익살 놈들.
분명 다 처먹고 체해서 죽었을 겁니다.
아니, 이 상자 가져올 때 한 대 더 때리지 그랬어.
그게 분하고 억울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밖에. 네? 형님? 이거?
먹을 거 맞지?
그 두 놈이 아니 두 분이 남긴 것 같습니다.
저 천당 가셨을 거야.
분명 환생했을 겁니다.
아까 갑자기 눈물 날라고 그러네.
고통의 세월, 역경의 굴곡을 뛰어넘어 과거의 아픔은 현재의 희망으로 다시 되살아난 것입니다.
후손들은 우리의 희망을 기억하게 될 것이야.
지금 우리라고 하셨습니까?
우리의 희망.
먹을 건 하나입니다.
크잖아.
내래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걸 혼자 먹겠다고?
나눠 먹다간 같이 죽습니다. 누군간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 누군가가 너냐?
내래 살아서 형님을 영원히 기억하죠.
내가 살아서 널 영원히 기억하마. 이 썩을. 아니, 며칠을 같이 굶었는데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오는 거야? 독한 년. 아유, 왼수 같은 년. 너가 그러고도 왼수는 만나서 떳떳할 것 같냐?
서방님께는 나누는 조카디요.
아! 살살 먹어 이년아.
말이 많습니다, 형님.
이제 사람을 치네.
어차피 형님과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시오.
뭔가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는 강이라 할 수 있디요.
유식한 척하네. 이기적인 년.
원래 형님보다 유식했습니다.
썩을 년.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좋대요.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겨서.
조심해라! 폭탄일 수도 있으니까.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요.
뜯으면 터지는 폭탄!
이제 폭탄 얘기 안 믿습니다.
언젠간 맞겠지. 한 번 맞으면 다 같이 죽는 거야.
아, 진짜.
꽉! 꽉!
아, 진짜.
꽝꽝꽝꽝 꽝. 지금 뭐 하는 거야?
형님, 비록 우리가 한 분의 서방님을 모시는 인연이나 한날 한시에 같이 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전 이만 서방님 찾으러 떠나가겠습니다. 형님과의 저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듯 싶습니다. 아!
날 혼자 두고 가겠다고?
그럼 안녕히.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그 광소리 안 내게. 이게 얌전히 아우 먹는 거 구경만 할게. 나 혼자 있게 하지 마. 나 무섭단 말이야.
이 전쟁통에 무섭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보다는 귀신 나온단 말이야.
그럼 안녕히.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아우가 형님이야. 형님. 그래, 언니, 언니. 나 혼자 두고 가지 마.
가지마.
이요.
평생 듣고 싶었던 그 말 형님 이제야 듣게 되는구만 그래. 이제 아우는 죽어도 원이 없겠지.
아니, 근데 왜 내가 죽어도 원이 없어? 말이 좀 이상하잖아. 아우가 형님이 원이 없어야 맞는 말 아니야? 요.
서방님, 조금만 기다리시라우요. 당신의 자그마한 평생 갑니다. 그럼 안녕히.
나는 잠살 테니까 제발, 제발 가지 마. 날 두고 갔어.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저 왼수 같은 년. 내가 살아서 나가면 꼭 복수할 거야. 아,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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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오, 아니, 이거 생각합니다.
이게 뭐야? 있었어! 먹은 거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형님, 내래 형님을 버리고 갈 생각은 없으시오. 그래서 다시 들어온 겁니다.
거짓말.
아우, 믿어주시라요.
일단 이 밧줄부터 풀고.
사실 형님을 버리고 갈 생각은 없으시오. 잠깐 장난친 것뿐입니다.
조그만한 장난이 웬수가 되는 거야?
아우, 형님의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라우요.
<laughs> 사람을 죽여놓고 이해하라고?
에이, 죽긴 누가 죽었다 그럽니까? 이렇게 살아있는데. 아, 참참참, 귀신은 나왔습니까?
극복했어. 내 악으로 깡으로.
이야, 잘 됐습니다.
한 번만 더 그러면 죽는다!
죄송합니다. 아, 요 상자 안에서 찾은 우리의 희망 나눠 먹자요.
<laughs> 나도 찾았어. 미처 발견하지 못한 음식. 또 다른 희망을 찾은 거지. <laughs>
대단합니다. 근데 이건 먹는 거 맞습니까?
내가 어디선가 들은 적 있는데 이게 깡통이라고 하는 거야.
깡통이 뭡니까?
이 안에는 맛있는, 아무튼 먹는 거야.
아유, 역시 형님은 대단하십니다.
어?
손 안에 있는 거랑 이거랑 있으면 서방님 만날 때까지 견딜 수 있을 겁니다.
뭐가 빠지는 소리가 들렸는데?